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믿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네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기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는 어, 잠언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어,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 즉 삼십 가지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는 열다섯 번째 주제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오늘부터는 열여섯 번째 주제인데요. 어, 열여섯 번째 주제, 열일곱 번째 주제, 열여덟 번째 주제 세 주제만 하는데도 본문이 깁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 주제마다 설명하는 내용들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먼저 열여섯 번째 주제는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순종하여 기쁘게 해드리게 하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실 때 하나님과의 관계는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를 주시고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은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계명을 허락하신 겁니다. 근데 그 첫 번째가 오 계명인데 그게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잠언에 나와 있는 아비와 어미는 우리가 이 땅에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부모가 아니라는 거죠.
잠언에 나와 있는 아비와 어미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을 요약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라는 부모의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특이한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십이 절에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이십오 절에는 너를 낳은 어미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아비도 어미도 그 자녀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게 하기 위해서 해산의 고통과 같은 수고를 아끼지 않으면서 애를 쓰고 그렇게 낳고 기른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육신의 아비로서 내가 해야 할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가 주님을 경외하게 한 경외하며 사는 사람이 되게 하기까지 그 부모의 수고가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부모를 기쁘게 해드린 방법이 뭐냐? 이십삼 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진리를 샀다라는 것은 진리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겁니다. 그럼 판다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함으로 인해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사탄에게 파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가 나한테 오는데 그것을 내가 샀어요. 근데 이것을 갖다가 산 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마음에 심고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그것을 마음으로 믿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으면 그것은 사탄에게 파는 것이 되는 겁니다. 오늘 그런 영적인 진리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또 지혜는요, 지혜이신 주님의 뜻을 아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훈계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죄와 잘못을 깨닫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명철은요, 성령이 조명하시고 인도하시는데 그것을 깨닫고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사라는 거예요. 진리, 지혜, 훈계, 명철을 사라는 거예요. 사되 팔지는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파는 거예요. 사단을 무조건 추종해서 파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며 살지 않는 것 자체가 우리가 사단에게 그 귀한 것을 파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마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리를, 지혜를, 훈계를, 그리고 명철을 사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이십사 절에 얘기하는 의인이요 지혜로운 자식인 겁니다. 그래서 의인의 아비를 크게 즐거워할, 그렇게 살아가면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워할 것이고 진리의 자식을 낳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진리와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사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부모가 즐거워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그 부모가 즐거워하면 누구도 즐거워할까요? 주님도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방법이 뭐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잘 사는 것 아니라, 건강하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에 뭐라고 했냐면, 자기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기에 힘썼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많이, 아, 내가 이 말을 하면 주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이 행동을 하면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하면서 말하고 행동한 적이 얼마나 됩니까? 저와 여러분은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께서 기뻐하시겠지라는 것에 관점을, 관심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야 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열일곱 번째 주제가 뭐냐? 열일곱 번째 주제는 음녀 같은 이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이십육 절에 뭐라 했냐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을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여기서 내는 솔로몬이에요. 그리고 솔로몬이 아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의 마음을 아비인 나에게 주고, 그리고 너의 눈으로 내가 제시하는 길을 즐겁게 가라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억지로 가지 말고 자발적으로 순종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솔로몬은 하나님을 알고 경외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뜻을 그 아들에게 제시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은 솔로몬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마음이 주님께 있고 우리들의 눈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주님이 기뻐하는 길이 우리가 가고한, 가고자 하는 길이 아닐 수 있어요. 어쩌면 정반대일 수 있고 우리가 하기 싫은 그런 길일 수도 있습니다. 걷기 싫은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길이 주님이 기뻐하신다면 그것을 즐거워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울면서라도 그 길을 가면서 나하고는 맞지 않는데, 나, 나는 정말 이 길 가기 싫은데, 나는 막 좀 더 세상에 놀고 싶은데 억지로 끌려가는 것 같아도 그것을 즐거워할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되셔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요구하는 이유가 뭐냐? 이 세상은 음녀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날들을 광야로, 광야에서 지내고 걷고 생활하다 보니까 그 발람 선지자가 지시한 대로 모압 여인들이 아름답게 치장을 하고 유혹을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 버렸어요. 얼마나 그때 음행이 심했냐면 모세와 아론, 즉 엄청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 앞에서도 그 성욕을 주체하지 못해서 그 앞에서 여인을 끌고 천막에 들어가게 됐던 거죠. 한번 미쳐버리면 주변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체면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만큼 이 음녀의 유혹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다. 여기서 깊다는 건요, 탐지, 끝을 알 수 없는 구덩이라는 거예요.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어려운 거죠. 좁은 함정이 뭐예요? 함정이 깊은 구덩이인데 좁아. 그럼 어떻게 돼요? 옴짝달싹 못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물 같은 데 빠졌어요. 근데 그 우물이 약간 넓어. 그러면 좀 살만해. 근데 그게 좁아. 그럼 그 갑갑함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한번 걸려 들어가면. 근데 이 성적으로 유혹하는 음녀는요, 물질로 음녀, 저, 유혹하고 있는 이 세상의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요즘에 세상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핸드폰은 상상할 수 없었죠. 예전에 그 백색 전화라고 있었어요. 비쌌죠. 전화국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전화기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다가 전화기 교환기가 많이 보급이 돼서 사람들이 집집마다 가정에 전화기가 놓였죠. 그래도 답답해서 그 다음에 삐삐가 등장하고, 또 삐삐가 등장하다가 시티폰이라고 공중전화에서 가깝게 있으면 거는 전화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핸드폰이 엄청나게 큰 게 나타났다가 지금 이마만큼 발달했어요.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못하는 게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발전됐는지 몰라요. 예전에 저희들 은행 가면 어때요? 줄 쫙 서고 돈 한번 찾으려면 얼마나 많이 찾습니까? 요즘에는 어떻게 돼요? 그냥 스마트폰으로 금방금방 보내버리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발달됐어요. 근데 이런 발달되는 속에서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라 하는 말이 얼마나 먹히겠냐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어떤 세상의 유혹, 이 세상의 즐거움에 한번 빠지면 그것이 깊은 웅덩이가 되고 좁은 함정이 돼서 거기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자녀들에게나 주변 사람들에게 믿는 자가 이 땅에 매이지 않고 이 땅의 흐름에 휩싸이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자녀들이 잘 되지 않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다 잘 되게 하죠. 근데 그 자녀가 잘 됨에 있어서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잘 되느냐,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잘 사느냐, 우리가 그것을 봐야 돼요. 조금 못 살아도 돼요. 사람들한테 조금 인정 못 받아도 돼요. 근데 내가 내 삶이, 내 말과 행동이, 자녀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시게 해드리냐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는 거죠. 세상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지 못합니다. 우리가 보통 음녀의 유혹에 빠져서 불륜을 저지르면 그 가정이 파탄 나기도 하죠. 그래서 근데 그 막 그 음녀의 유혹이 막 대놓고 유혹하기도 하지만 은근히 다가오거든요. 세상의 유혹도 똑같습니다. 이십팔 절에 뭐라고 했냐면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매복하다, 숨어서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사악한 자는 무슨 자냐면 단순히 나쁜 사람이 아니라 거짓말을 쉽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네. 몇 번 만나지도 않았는데 음녀의 유혹에 빠져 불륜에 빠졌어요. 그런 사람들이 걸려요. 그러면 아, 나 그 음녀하고 빠졌습니다. 음녀, 음녀와 내가 지금 놀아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죠. 다 발뺌을 해요. 거짓말을 해요. 증거가 나타날 때까지 거짓말해요. 아니, 증거가 나타나도 거짓말을 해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거짓이 많아지는 사회는요, 문명이 아무리 발달해도 그것은 타락한 도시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 오늘날 그런, 그런 시대가 아닌가 몰라요. 너무나도 문명이 발달됐는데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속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보이스피싱, 막 스미스피싱. 얼마나 많은 사람들 속입니까? 그러면서 잘 살면 뭐 하겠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돈을 벌게 만드는 것이 이 땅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깊은 웅덩이고 좁은 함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마음을 주께 두고 내 눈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즐거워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비난해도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이 맞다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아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게 뭐냐면 주변의 사람들이 다 비난하고 홀로 그 길을 갈 때 이 육신적으로 허전함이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육신적인 허전함에 너무 매어버리면 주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우울증에 빠지고 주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왜요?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세상에서 비난이 많이 받으니까 내가 온전히 이 길을 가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게 주님께 마음을 줘야 된다는 거죠. 최근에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그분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이 한 십몇 년 동안 교회를 그렇게 잘 다녔대요. 막 차량 봉사도 하고 엄청 섬겼나 봐요. 근데 그 무슨 일로 인해서 교회를 떠났어요. 지금은요, 입에서 외롭다는 말을 달고 다녀요. 근데 그 외로움을 세상에서 찾으려고 그래요. 어느 여인을 만나고 싶다, 누구를 만나고 싶다, 술을 먹고 싶다, 이, 이거예요. 그 사람이 그게 아니에요. 주님을 떠남으로 인한 허전함이 육으로 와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은 다시 주님께로 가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그러니까 잊지 말아야 될 게 주님을 잘 믿어도 주님을 떠나도 우리가 육체의 허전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극복하는 것은 주님으로 채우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도 하고 말씀도 보고 기도하고. 요새 유튜브가 나쁜 것도 많이 주지만 얼마나 말씀이 많습니까? 얼마나 찬양 좋은 게 많습니까? 그럼 그런 것도 들어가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이겨내려고 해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녀 같은 이 세상의 유혹에 쉽게 빠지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열여덟 번째 주제는요, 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먼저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재앙이 누게 있느냐, 근심이 누게 있느냐, 분쟁이 누게 있느냐, 원망이 누게 있느냐, 까닭 없는 상처가 누게 있느냐, 붉은 눈이 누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술로 인해서 재앙도 오고 근심도 쌓이고 분쟁도 일어난다는 거죠. 원망도 늘어나고 까닭 없는 상처. 그러니까 술을 먹어서 어디 넘어졌는데 어디서 다치지, 어디서 다치지도 모르는 상처들이 온몸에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붉은 눈. 술 먹은 사람들 눈이 꽤 충혈돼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누구냐? 술에 잠긴 사람이요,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혼합한 술이 뭐겠어요? 일 차로 소주하고 이 차로 맥주 먹고 삼 차로 와인 먹고, 아니면 막 폭탄주를 섞어가면서 먹고, 또 와인바에 가서 막 바텐더가 막 흔들어줘 여러 가지 술을 곁들여서 먹기도 하고, 뭐 지나친 애주가죠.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멋있게 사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의 삶에 술로 인해서 재앙과 근심과 분쟁이 원망이 끊이지 않고 몸에 상처도 나고 눈이 충혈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눈이 충혈되어서 살아간다면 그 대인관계가 어떻겠어요? 안 좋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치과 의사가 계세요. 그분은 항상 와서 그분은 항상 술을 사서 드시는 거예요. 눈이 항상 빨개.
어떨 때는요, 그 사람이 치과 선생님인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주정뱅이에요. 근데 이 치과로 인해서 의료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낙심돼서 술로 살아가요. 근데 그런 사람들, 눈이 뻘겋고 그런 사람들은 정말 옆에서 같이 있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 술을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술이 얼마나 유혹이 많느냐를 설명합니다. 먼저 삼십일 절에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여기서는 술을 대표해서 포도주라고 얘기했는데 그 포도주가 붉고 번쩍인다는 거예요. 번쩍인다는 게 뭐예요? 눈에 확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먹으면 너무 잘 넘어가, 순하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술이 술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무 몸에 잘 받아. 그러니까 이런 유혹이 강한 사람들 거기 넘어갈 것 같으면 아예 쳐다보지도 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끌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술을 계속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 술이 술을 술이 술을 먹게 해서 뱀같이 문다는 거예요. 독사같이 쏜다는 거죠. 뱀이 어때요? 막 소리치면서 옵니까? 아니죠. 사람이 느끼지 못하게 싹 와서 무는 거예요. 독사가 물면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러니까 마치 말벌에 쏘이는 것처럼 쏘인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독사에도 얼마나 아프겠어요. 맹독이면 어떻게 돼요? 사람도 죽을 수 있어요. 아프리카에 블랙맘바라는 뱀이 있어요. 독성이 얼마나 강한지 한번 물잖아요. 그러면 새끼 코끼리 같은 경우에는 움직이지도 못해요. 그 유튜브에서 한번 봤는데 얼룩말이 블랙맘바에 물린 거예요. 근데 얼마나 괴로운지 막 몸부림치다가 나중에 독이 퍼져서 죽더라고요. 그, 그 큰 등치가. 그러니까 술을 좋아하다 보면 그런 일이 생긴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그냥 삶 자체가 망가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삼십삼 절에 저 희한한 얘기를 합니다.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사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은 술 취한 상대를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괴이한 것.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낯설어. 그래서 우리 술 먹는 사람들 보면 자기 자식도 몰라. 그러다가 어 너가 누구냐? 이러면 또 막 반가워가지고 막 어떻게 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술에 취하면 이게 분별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구부러진 말, 괴팍한 말, 사악한 말, 별소리 소리 다 지르는 거죠. 술 먹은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삼 절에 뭐라 그러냐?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것 같고 돛대 위에 누운 것 같아. 그러니까 술 먹으면 왔다 갔다 해요. 운동신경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리 비트 저리 비트. 그게 뭐예요? 마치 바다에 떠있는 배에 누운 것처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술 먹어본 사람들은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근데 더더욱 황당한 게 뭐냐? 삼십오 절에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술이 술을 부르는 거죠. 술로 깨잖아요. 그러면 그 맨정신으로 있는 게 힘들어서 술을 찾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나를 때려도 아프지 않은 거예요. 예전에 그 어떤 성도님의 시동생이죠. 술만 먹으면 완전히 사람이 세상 말로 얘기하면 개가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하고 시비가 붙었어. 얼마나 맞았는지 앞니가 다 나갔어요. 근데 아프지 않대. 그때. 정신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깨니까 막 이가 막 나가고 막 엄청 아픈데 그때는 막 싸울 때 막 늘어지면서 얻어맞으면서 그러는 거예요. 진짜 아프지 않는 거 봐요. 얼마나 힘들게 했으면 정말 그 사람 얼굴 형체가 알아볼 수 없게끔 했더라고요. 술이 그렇게 사람들을 멸망으로 만들고 막 엉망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술의 노예가 되지 말라. 근데 이 성경의 이 술은요, 마치 음녀처럼 세상의 유혹이에요. 이 술 취한 과정을 동물로 표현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 잔은 원숭이의 포도주, 둘째 잔은 사자의 포도주, 셋째 잔은 양의 포도주, 넷째 잔은 돼지의 포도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처음에 한 잔 먹으면요, 막 원숭이가 나무가지를 막 누비고 다니지 막 좋아한다는 거예요. 막 기분도 업돼서 막 말도 많아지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잔을 먹으면요, 사자처럼 으르렁거린대요. 막 그동안에 막 하고 싶은 말 막 불만 다 쏟아내는 거죠. 우리가 보면 평상시에 얌전했던 사람도 술만 먹으면 막 엄청나게 막 사나워지고 막 욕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사자 단계예요. 그러다가 셋째 잔은 뭐냐? 양처럼 조용해진다는 거예요. 너무 먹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마지막에 이제 넷째 잔이 뭐냐? 돼지의 포도주예요. 돼지가 아무 데서나 토하고 막 먹고 그런 걸 표현한 거예요. 물론 돼지가 생각보다 깨끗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뭐냐? 그냥 아무데나 자는 거예요. 보통 술 많이 취한 사람 보면 길거리에서 잡니다. 근데 그분이 거리에서 잔다는 걸 못 느껴요. 안방에 자는 것처럼 편안하게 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뭐예요? 그 사람이 완전히 돼지 취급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변해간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 술 취한 자에게 화가 있으니까 너희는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경고하십니다. 이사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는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우리가 있잖아요. 성령 충만해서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이 단계를 거쳐요. 세상 일에 빠져서 막 원숭이처럼 막 좋아해. 그러다가 일이 자기 뜻대로 안 되지요. 그러면 사자처럼 막 화를 냅니다. 근데 그래도 부자와 권력자 앞에서는 막 양처럼 살아가요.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돼지같이 막 인생의 밑바닥같이 내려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에 우리가 빠져 있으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의 흐름 속에 살지만 거기에서 유혹하는, 주님을 떠나게 하는, 자기를 만족케 하는 모든 유혹에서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가치로 자기 삶의 기준을 삼지 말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에게는 별로 인정받을 수 없지만 만약에 그 사람의 삶과 그리고 그 사람의 삶의 족적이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그분은 온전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항상 주님의 뜻을 찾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즐거워하면서 가려고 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다. 그래도 가셔야 돼요. 어떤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요약하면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 지혜신 주님의 뜻, 그리고 성령의 책망이신 훈계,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인 그 명철은 사되 거기에 순종함으로 사탄에게 팔지는 말면서 세상의 유혹인 음료와 그리고 음료를 멀리하고 술에 취하지 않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보시기에 기쁜 그런 성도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와 같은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 수많은 유혹들이 옵니다. 그것이 때로는 음료처럼, 때로는 술처럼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육체를 유혹하고 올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흐름 속에서 아버지 매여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속에 살고 그 속에서 생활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쫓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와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살 줄 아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